여러분 안녕하세요. 도파민지입니다. 여러분, 제가 갑작스럽게 결혼 소식을 발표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축하해주셔서 정말 몸둘 바를 모르 감사합니다. 인생 정말 잘 살았다 했던 순간이고요. 앞으로 열심히 영상 기획해서 여러분께 도움되는 그런 삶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청모 시즌이에요. 그래가지고 오늘도 청첩장 모임이 있는데 우리 도미걸들의 고민 사연을 읽으면서 Get Ready With Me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킨케어부터 스킨. 모든 보습 제품들은 토너를 해주셔야 확실히 스며들거든요. 사실 이제 늘 청첩장을 받는 입장이었는데 초대하는 입장이 돼보니까 초대하는 사람도 은근히 부담스럽더라고요. 나의 연락이 좀 부담스럽진 않을까. 초대해줘서 고맙다고 흔쾌히 또 이제 저의 초대에 응해주는 친구들을 보면서 정말 잘 살았다. 먼저 이렇게 기초를 끝냈고 <laughs> 고민 사연에 앞서서 여러분 이거 하나만, 제 쿠션입니다. 너무 이쁘죠? 입생로랑 뷰티 쿠션인데 BR10호입니다. 너무 좋던데? 일단 케이스도 너무 예쁜데 쿠션이 정말 좋더라고요. 메쉬망 쿠션이고요. 컬러감은 이런 식. 좀 자연스럽죠? 굉장히 밀착력이 좋고 인위적으로 본연의 컬러감이 밝은 게 아니라 제 피부톤이랑 약간 어우러지면서 진짜 자연스럽게 피부결을 싹 정돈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안녕하세요 민지님. 우선 결혼 너무 축하드려요. 더 다채로워질 일상들이 기대가 되어요. 더하여 올려주시는 영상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구독자 고민사연 컨텐츠 보기만 하다가 사연을 보내게 될 줄은 몰랐는데 모쪼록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 회사에 재직 중인 27살 여자입니다. 다니고 있는 회사에는 부서는 다르지만 조기 취업으로 빠르게 입사한 23살 남자 사원이 있습니다. 사연을 보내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사원님이 저에게 이성적인 호감이 있는 건지 너무 헷갈리고 이 친구에 대한 제 마음을 저도 모르겠어요. 회사 직원의 연령대 편차가 큰 편이라 사원님과 전 제일 가까운 또래이기에 입사 초부터 친하게 지내왔습니다. 매일은 아니지만 드문드문 업무 관련이 아닌 시시콜콜한 연락도 주고받았고요. 그러다가 나를 좋아하나? 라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요. 아무 생각 없이 보낸 일상사진에 귀엽다 라는 답변을 받았을 때 얘 뭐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는 회사 메신저에서 개인 SNS로 업무 시간에만 나누던 연락은 밤 11시에도 주고받던 때였습니다. 연애 고수분들은 여기까지만 읽어도 뒷이야기는 들을 필요도 없겠다고 하시지만 저는 직접적으로 말을 하지 않으면 못 알아듣는 편입니다. 좋게 말하면 꼬아서 듣지 않고 나쁘게 말하면 눈치가 없는 편입니다. 게다가 4살 연상인 직장 선배한테 무슨 이성적인 호감이 생기겠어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귀엽다 답장을 기점으로 계속 긴가민가한 상태로 몇 개월을 지내왔습니다. 그 사이 해외여행을 가서 제 생각이 났다며 따로 선물을 챙겨주었는데 그제서야 아, 얘가 나를 진짜 좋아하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을 확인하고 싶어 먼저 약속을 잡아 처음 사적으로 만난 적이 있었는데 같이 있던 시간은 즐겁지 않았고 이성적인 호감도 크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제가 좋아하는 게임을 같이 해주고 재밌게 본 드라마를 하루 만에 다 보고 추천해준 노래를 꼭 들어주는 모습에 재미는 찾아가면 되고 꼭 이성적인 호감에서 출발하지 않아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시작해도 되나 라는 불안감은 있습니다. 저는 연애를 할 때 제가 먼저 첫눈에 끌려야 순탄한 연애를 해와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던 중 그 친구가 소개팅을 했다는 소리를 들었고 너 만나는 사람 생겼어? 라고 직접 물어봤습니다. 돌아오는 대답은 아니야, 잘 안 됐어. 그 말을 듣고 아, 내 생각보다 나를 좋아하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라는 마음이 들었고 그냥 애인이 필요했던 거였나 싶기도 했어요. 이쯤 되니까 나 지금 얘랑 뭘 하고 싶은 거지? 라는 생각이 들었고 재미있게 연락하던 친구가 없어진다는 게 싫다는 감정이 제일 큰 것 같은데 이런 마음이면 그 친구를 위해서라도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는 일단 만나보라고 하는데요. 포옹은 괜찮지만 <laughs> 키스까지는 상상이 안 돼요. 그리고 아직도 저한테 마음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모르는 제 마음은 뭘까요? 가볍게 만나고 싶지만 직장 동료의 4살 연하라 많이 망설여지는 것도 있습니다. 조언 부탁드립니다. 용심 뒤집어지는 사연이네요. 아, 그럴 수 있어요. 인간의 본성 아니겠어요? 아, 일단 너무 지금 꼬락서니가 틴트 먼저. 입생로랑 뷰티. 이거 여러분 안 지워짐. 제가 올 여름 물놀이 때 이걸 바로 갔거든요. 물에 닿아도 그대로 밀착돼 있는? 헉, 너무 이쁘죠? 이게 8월에 새로 출시된 신상 컬러래요. 이게 얼굴을 진짜 탁 켜주는 베리 핑크 컬러예요. 이렇게 얇게 베이스로 발라주셔도 되고 블러 텍스트라서 여러 겹 레이어링 하셔도 진짜 예쁘거든요. 엄청 얇게 밀착되기 때문에 지속력도 상당해요. 우리 옛날에 맥도날드 가면은 햄버거 먹으면 장난감 주는 거 있잖아요. 해피밀 세트. 그거는 항상 왜 갖고 싶은 장난감을 염두에 두고 그 세트를 먹지만 랜덤이기 때문에 내가 받는 건 우선순위에 없었던 나의 우선순위가 아니었던 장난감 위주로 받게 되는데 그걸 막상 받으면 아 별론데 하다가 괜히 옆에 있던 동생이 나 누나 거 갖고 싶어, 누나 거 할래 이러면 바로 그냥 뺏기기 싫은 거 뭔지 알죠? 그렇지만 집에 오면 그거 가지고 노냐? 아니요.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마인드가 아닌가. 우리 도미걸님도 지금 약간 설레임보다는 잃기 싫은 감정이 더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사연 보면은 아, 포옹은 되는데 키스까지는 좀 이러면은 연애 못합니다. 그래서 저라면 일단 4살 연하는 둘째 쳐. 근데 직장 동료? 직장 동료와의 연애도 굳이 싶은데 이런 마음 상태에서 위험 감수하면서 연애? 굳이? 그냥 이 남자애가 더 적극적으로 들이댈 때까지 내버려 두세요. 그러다가 걔 그냥 딴 여자 만나면 아 그래 뭐 약간의 상실감과 괘씸함 정도는 있겠죠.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잖아. 그러면 휴. 민지님 안녕하세요. 유튜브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우선 결혼 소식 너무 축하드려요. 연애 관련 고민이 있을 때든 평소에든 영상 많이 챙겨보고 언니가 알려주신 누구누구 닮았어요 스킬도 야무지게 써서 현재 썸남이 아닌 썸을 타고 있는 구독자인데요. 고민이 있어 용기 내 DM을 보내봅니다. 저와 그분은 대학 전공 수업에서 만났는데 제가 먼저 그분이 마음에 들어 DM을 보냈고 연락으로 이어진 케이스예요. 종강 후에 제가 다가가기 시작해서 방학 때 연락을 하게 됐고 저도 그분도 나름대로 호감 표시가 오가는 편입니다. 다만 문제는 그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방학 때 잡힌 해외 일정으로 인해서 만남 약속을 전혀 잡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연락한 지는 1, 2주 정도 됐고 연락을 시작했을 때는 제가 해외에 있었고 상대방의 해외 일정이 거의 개강 직전에 끝나서 2주가량 남았어요. 저는 물론 첫눈에 마음에 들어 연락을 시작한 거지만 한 번도 사적으로 만나보지 않고 관계를 과도하게 발전시키는 건 부담스럽고 2주간 미지근한 연락을 지속하자니 텐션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연락을 과감히 줄이기에는 제가 먼저 다가간 관계이다 보니 저만 놓으면 놓이는 관계처럼 느껴지기도 해서 무섭기도 하고요. 2주 후 개강 뒤에 약속을 잡고 그 이후에 더 알아가고 싶은데 그 전까지는 미지근하더라도 연락을 지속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더 적극적인 표현을 많이 해서 텐션을 높이려고 노력해야 할까요? 이것도 아니면 연락을 잠시 멈췄다가 개강 후에 만나자고 말해봐야 할까요? 요즘 정말 큰 고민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지 들어볼 수 있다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늦은 시간에 너무 죄송하고 다시 한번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행복하세요. 무조건 연락하지 마세요. 이렇게 되면 있던 마음도 사라져요. 만나기도 전인데 벌써 재미가 없거든. 이게 설렘은 상대를 모르기 때문에 알아갈 게 있다는 전제하에 생긴다고 생각을 해요. 어디로 튈지 모르는 불안감, 내가 저 사람을 예측할 수 없다는 짜릿함. 이게 사실 당장 지금 내 마음으로 생각을 하고 내 입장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2주가 되게 긴 것 같아. 2주면 너무 길지 않나? 2주 뒤면 나 잊혀지는 거 아닐까? 2주 그렇게 긴 시간 아닙니다. 2주 동안 그냥 간간히 나의 존재를 잊지 않을 정도로만 톡톡 연락을 하시고 막 굳이 또 막 답장 빨리 하고 막 주제거리 만들어서 부담스러운 대화 이어가고 그러실 필요, 뭐 할 말이 없어지면 할 말이 없어진 채로 더. 그리고 뭐 먹다가 여기 카톡 기깔나게 하는 뭐 보시면 커피를 마셔. 커피를 마시다가 띵 찍어. 커피 프랜차이즈 캐릭터 찍어가지고 너 닮았음 크크 뭐 이런 식으로 재미있는 부분만 즐기시다가 2주 후에 개강하고 약속 텐션 끌어올려서 약속 잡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언니, 저는 도파민지 유튜브 초창기 때부터 챙겨보고 있는 고등학생 구독자입니다. 처음 구독자 고민 사연으로 언니를 접하고 flirting하는 법부터 여러 가지 영상들을 아주 재밌게 챙겨보고 있어요. 저의 고민을 말해보자면 저는 사실 거의 5년 동안 마음에 품고 있는 오빠가 있는데요. 중학교 2학년이 되는 겨울방학에 학원에서 한 살 연상인 그 오빠를 처음 보고 첫눈에 반했고 그게 제 첫사랑이었어요. 객관적으로 잘생겼고 키도 크고 공부도 잘하는 제 첫사랑은 아주 인기가 많았어요. 2주 동안 지켜본 후에 그 오빠의 인스타를 찾아내서 친해지고 싶다고 말을 전했고 학원에서 보면 인사하기로 했어요. 하지만 저는 한 반에 4명 빼고 모두 다 여자인 여초학교를 다녀서 남자와 연락하고 친해지는데 너무 서툴렀어요. 그래서 맨날 학원에서 마주쳐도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눈도 못 마주치면서 DM으로만 맨날 <laughs> 연락하는 바보 같은 짓을 반복했어요. 그렇게 한 달 동안 매일 선 DM을 했지만 썸의 기류는 없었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DM을 했습니다. 점차 그 오빠가 연락을 보는 텀도 짧아지고 학원에서 보면 인사도 하고 장난도 치면서 조금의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고 저는 정말 떨리는 마음으로 데이트 신청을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오빠와 데이트 약속을 하게 되었지만 데이트 3일 전에 파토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오빠의 전 여친이 오빠에게 저에 대해 이상하게 말을 전달했고 그 말로 인해 저에게 오해가 생겨 그 오빠가 더 이상 연락을 못하겠다고 결국 두 달간의 첫사랑이 끝이 나게 됩니다. 그 후 그 오빠는 학원을 끊고 인스타 계정을 폭파시키며 팔로우가 끊겼고 나중에 전 여친과 재결합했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그렇게 2년이 지난 고1이 되는 겨울방학, 그 오빠와 저의 겹지인을 통해 6개월 전쯤 그 오빠가 헤어졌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팔로우를 걸었고 다시 마팔을 하게 됩니다. 2년 동안 계속 잊지 못했기에 엄청나게 고민을 하다가 그 오빠에게 다시 연락을 했어요. 잘 지냈냐는 연락을 거의 이틀 동안 안 읽씹하길래 암묵적 거절이라는 걸 알았지만 그래도 좋아했다는 걸 너무 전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냥 질렀습니다. 안 돼! 오빠 2년 동안 계속 좋아했고 이젠 포기할게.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 그랬더니 답장이 오더라고요. 자기 지금 만나는 사람이 있고 너도 열심히 공부해서 잘 지내라고요. 알고 보니 이미 새 여친이 생긴 상태였던 거죠. 속상하기도 하고 씁쓸하기도 하지만 그렇게 연락을 마무리하고 아직까지 마팔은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고2입니다. 그리고 그 오빠는 지금 600일 된 여친이 있어요. 연락 오는 남자도 꽤 많았고 중간중간 썸도 타보고 아주 짧게 연애도 해봤는데 계속 그 오빠가 생각이 나요. 제 질문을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첫사랑은 첫사랑으로 간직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나중에 연락을 해보는 게 좋을까요? 해보세요. 안 하면 미련이 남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미련이 남게 되면 언젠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해볼만 할 때 연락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두 번째, 이미 두 번이나 까였는데 가능성이 있긴 할까요? 아니요, 없습니다. 이게 근데 만약에 있다고 쳐, 인간은 첫인상이 쭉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 오빠 머릿속에는 나는 어떤 짓을 해도 계속 나를 좋아해 줄 수 있는 애. 그리고 내 머릿속에는 오, 나의 왕자님. 자, 둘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결과 그려지시죠? 세 번째, 어떻게 하면 잊고 미련을 버릴 수 있을까요? 연락하고 시원하게 차여보세요. 아니면 새 사람 만나던가. 오나의 왕자님, 세상에 오빠 같은 남자가 또 있을까? 많아요. 인생을 살아보니까 이상형은 바뀌더라고요. 이상형이 바뀌기 때문에 나의 이상형에 부합하는 남자들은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일단 지금 공부하세요. 지금 공부하시고 그리고 나서 어머, 블러셔야지. 제가 이번에 브러쉬 샀잖아요. 성인이 된 후에 겹지인을 통해서 만남을 한번 만드세요. 이거는 솔직히 내가 노력해야 돼. 아, 내가 그때 오빠 진짜 좋아했었는데가 아니라 오히려 쿨하게 오랜만이네. 잘 지냈어? 당찬 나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나를 궁금하게끔 만들어야 돼요. 지금 그 오빠 내가 궁금하겠어요? 내가 그렇게 좋아한다고 티를 팍팍 내버렸는데 내 마음 궁금하겠냐고. 이미 아는데. 그동안 뭔가 내가 일궈낸 성과, 내가 멋들어진 여성, 자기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여성임을 증명해줄 수 있는 무언가들을 만들어 놓으시고 겹지인을 통해서 만남 한번 만드시고 그 오빠도 내가 궁금해질 수 있도록 포지셔닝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을까요? 오늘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언니 저도 고민 있어요 하시는 분들 여기 메일 주소 혹은 DM으로 정말 편하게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청첩장 모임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